네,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포트폴리오의 장단점과 실제 어, 유아교육 현장에서의 적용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실제들을 한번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한 대로 포트폴리오는 현장에서 가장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유아의, 아, 영유아의 평가 방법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얘기했었죠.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가지고 있는 어떤 어, 시대적인 흐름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평가를 하는 다양한 방법 중에 어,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방법들을 어, 우리가 가장 많이 주목하고 있는 그런 흐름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음, 물론 어, 포트폴리오가 어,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어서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겠죠. 그렇죠. 그렇지만 장점들을 극대화하고 단점들을 최소화해서 가장 의미 있게 영유아들의 그런 활동과 어, 어, 인식하고 있는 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평가하는 요소가 어떻게 되게 할까라고 하는 부분들이 우리의 계속된 고민이 되어지는 것이 필요하겠다라고 하는 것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포트폴리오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무엇인지부터 우리가 한번 살펴볼까요? 네, 포트폴리오는 광범위한 평가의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에 무엇이 들어갈 수 있는지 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정리했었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안에 다양한 검사 자료들도 들어갈 수 있겠고요. 유아의 활동 자료, 활동 시의 사진, 유아의 기록. 이것은 유아가 기록할 수도 있고요. 교사가 기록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활동의 진행 과정에 대한 부분들을 네, 제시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관찰의 기록, 교사가 한 네, 그러한 부분들도 포함이 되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내용을 중심으로 한 평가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점 기억할 수 있고요. 그래서 교사가 아동의 발달 진행 과정을 어떻게 기록할 것인지에 대한 생각을 제시를 하죠. 그래서 부모에게 활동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포트폴리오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어, 저도 교사로서 포트폴리오를 어, 보내보기도 했고요. 그다음 포트폴리오를 받아보기도 했는데 부모로서 어, 활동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그런 예시들을 줄 수 있고, 또 부모도 아, 이렇게 어, 주제와 활동들이 이루어졌고 이런 이러한 부분에서 발달이 이루어졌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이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이렇게 파일에 보내게 되는데요. 결국 그 안에 내용을 어떻게 구성할 것이냐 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교사의 과제가 되어질 수 있겠죠. 무엇을 넣을까? 무엇이 이러한 정보를 줄 수 있을까? 라고 하는 부분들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넣는 자료 속에서 어, 우리가 정리해 봤지만 유아의 기록만 포트폴리오다 라고 보면 정답은 그렇지 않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아의 기록과 함께 어,